자, 어, 침실 공기정화식물 편입니다. 먼저 어, 이게 뭐지? 개운죽, 그리고 산세, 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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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킨답서스. 스킨답서스가 이렇게 있습니다. 스킨답서스, 그리고 잉그리시, 이름을 까먹었네요. 그리고 이거, 이게, 이게 스투, 스투키, 아닌데. 어, 이것도 까먹었네. 아무튼, 스킨답서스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줄기가 계속 뻗어나고 있죠. 공기정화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어, 테이블야자, 여전히 수, 어, 수경재배를 하고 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관음죽하고 산세베리아, 그리고 개운죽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몬스테라, 몬스테라랑, 그리고 이게 스킨, 아, 이게 뭐였지? 이름을 까먹었습니다. 아무튼 이게 스, 스 뭐였지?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수경재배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상 침실, 공부방, 내방, 어, 공기정화식물, 어, 겨울편이었습니다.